벤자민 프랭클린은요, began 시작하고 끝냈습니다. Ended 했어요. Each day, 매일매일을 with a question, 하나의 질문을 가지고. In the morning, 아침에는요, what good, 무슨 좋은 일을, 무슨 선한 일을 shall I do, 내가 할까? This day, 오늘. This라는 게 오늘, this morning, 오늘 아침, 오늘 많이 쓰이죠. This day, 오늘. 그리고요, in the evening, 저녁에는요, what good, 무슨 좋은 일을 have I done, 내가 했었지. This day, 오늘. In fact, 사실은요, many great thinkers, thinker, 생각하는 사람, 다른 말로 사상가라고도 말해요. 사상가들은요, embraced, 받아들였어요. The idea, 어떤 생각을 constantly, 끊임없이 questioning things, 어떤 것에 대해서 question하는, 질문을 하는, 의문을 갖고 질문을 하는 그런 생각을 받아들였습니다. As Albert Einstein reportedly, reportedly 기록에 의하면 said, 예, 아인슈타인이 말했다. 근데 as 말했듯이, 여기서 뭐뭐 했듯이 learn 배워라 from yesterday 어제에서부터 배우고요. Live for today 오늘을 위해서 살고 hope for tomorrow 내일을 위해서 희망해라. 어, 좋은 말들이네요. 그 the most, uh, the important thing 중요한 것은 is not to 뭐뭐 안 하는 것이다. Stop questioning 질문을 하는 것, 의문을 품는 것을 멈추지 않는 것이다. Of course, 물론 get into the habit of 뭐뭐한 습관을 가지다라는 말이에요. Getting into the habit of self-reflection. 자기 반성, 자기 성찰이라고도 하죠. 자기 성찰을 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은요, is said, 말되어집니다. Easier, 더 쉽게 말되어집니다. Than 뭐보다? Done, 행해지는 것보다. 이 말은 뭐예요? 행동을 하는 것보다 말이 더 쉽지 않, 말은 쉽게 할 수 있다라는 말이죠. 실천은 잘 안 되더라도. As, 뭐뭐라서 we, 우리가 prefer to, 뭐뭐 하기를 더 선호하니까 often, 더 자주 선호하니까 뭐를? Enjoy, 즐기는 걸. Asking ourselves, 우리 자신에게 묻는 걸 즐기는 걸 아주 좋아해요. The tough questions, 아주 어려운 질문들, 까다로운, 까다롭고 어려운 질문들을요. As philosopher, 철학자죠. Philosopher이자 psychologist, psychologist 심리학자죠. 우리 흔히 정신학자라고도 하기도 하는데 어쨌든 심리학자인 이 사람이요. Explained, 설명했습니다. In his 천구백십 년도의 책에서 How We Think라는 책에서요.
Of course, getting into the habit of, get into the habit of, 뭐뭐한 습관을 가지다 예요. Self-reflection, reflection, 반성이죠. 우리 뭐 성찰이라고 하죠. 자기 반성, 자기 성찰을 하는 것을 습관으로 가지는 것은요. Is said, 말되어집니다. Easier, 더 쉽게 말되어집니다. Than 뭐보다? Done, 행해지는 것보다. 이 말은요. 몸으로 실천하는 것보다 말로 하는 건 더 쉽다 라는 말이죠. As, 뭐라서 우리가 어, 여기서 enjoy보단 바꿀게요. 우리는 자주 prefer, 더 선호하니까 to avoid, 피하기를 asking ourselves, 우리 자신에게 뭐를 묻는 것을 the tough questions, 아주 까탈스럽고 tough한, 어려운 그런 질문들을 묻는 걸 피하기를 prefer, 더 선호하니까요. As philosopher, 철학자이자 그리고 psychologist, 심리학자인 이 사람이 explained, 설명했습니다. 그의 천구백십 년 책에 How We Think라는 책에서요. Reflective thinking, 성찰적인, 자기 반성적인 그러한 thinking, 사고는요. 생각하는 걸 사고라고도 하죠. Involves, 포함합니다. Overcoming, 극복하는 것을 our predisposition, 우리의 성향을 to 뭐하라는 성향을 극복하는 거예요? To accept, 받아들이는 things, 어떤 것들을 뭐 상황들도 돼요. Things 하면 상황들이라는 뜻도 돼요. At face value, 있는 그대로, 얼굴이 딱 드러난 그대로의 가치, 있는 그대로, 액면 그대로라고도 하거든요. 그런 액면 그대로의 사실을, 것들을, 어떠한 상황들을 accept 하려는, 받아들이려는 우리의 predisposition, 성향들을 overcoming, 극복하려는 것을 포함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the uh, willingness, will이라는 게 뭐뭐 하려 하다란 말이죠. willingness, 의지예요. To endure, 견디려는 mental unrest. Rest는 쉬다, 편안함 이러면 또 되지만 unrest는 반대말로요. 불안감. mental, 정신적인 불안감을 endure 하려는, 견디려는 그러한 willingness, 의지까지도 그런 것들을 포함합니다. Enduring, 견디는 거, 이러한 불안감을 견디는 건요. Well worth, is well worth, 뭐뭐의 가치가 있다. The effort, 노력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As, 뭐라서? It can result in, result in, 뭐, 결국 뭐뭐가 되다죠. 결과 뭐뭐가 되는 거예요. Confidence boost, 자신감의 향상, boost, 북 올라가는 거죠. 자신감의 향상의 결과를 가져올 수 있으니까요.
Necessary to 뭐에 필요한 perform 뭔가를 성취하다라는 것도 되고 실행하다, 해내다라는 뜻도 되죠. Better 더 잘 해내는 데 필요한 in our work 우리의 일에서 그리고 daily lives 매일매일 일상생활에서 perform better 더 잘 행하는데 necessary to 필요한 그러한 confidence boost를요. 자신감의 향상을 resulting 결과적으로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enduring this discomfort 여기 discomfort 우리의 불안감을 enduring 견디는 것은 그만큼 노력할 가치가 있다라고 했어요.